여러분, 과탐 일 등급 받고 싶으신가요? 그러면 제가 말하는 것만 따라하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바니입니다. 여러분, 이제 구월 모의고사가 끝나고 수능이 두 달 남짓 남았잖아요. 그래서 아, 이제 도대체 어떻게 하면 성적 올릴 수 있을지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제가 또 과학 탐구에 있어서 성적을 구모에서 수능까지 엄청 올린 사람이잖아요. 사실은 원래 그 전까지는 일 등급도 맞고 이 등급도 맞고 좀 왔다 갔다 하는 상태였는데 구월 모의고사 때 삼 등급이 뜨니까 제가 얼마나 놀랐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와, 내가 진짜 방심을 많이 했구나 이러면서 이대로 가다가는 정말 끝이 나겠구나 이런 딱 경각심이 생기면서 공부를 엄청 열심히 하게 됐었는데, 제가 어떻게 수능 때 굉장히 안정적인 일 등급을 받게 됐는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고링! 두둥! <laughs> 첫 번째는 바로 지엽적인 부분들까지 수능 특강으로 개념을 정리하기입니다. 예, 평소에 이제 과탐 개념을 뭘로 정리를 하는지 물어보시는 분들이 되게 많았는데, 저는 딱히 다른 교재를 돈을 주고 살 필요 없이 수특으로 모든 개념 정리를 다 끝냈었습니다. 사실 모든 사람들이 이제 구모 전에 자기는 아, 개념은 완벽하게 끝냈다, 이제 킬러만 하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잖아요. 저도 마찬가지였기 때문에 아, 당시 개념을 다시 볼 생각은 아예 하지 않았어요. 근데 구월 모의고사를 푸는데 이제 킬러도 킬러지만 개념 문제도 아, 이게 맞나 아닌가 긴히 뒤에 항상 디귿에서 이렇게 헷갈리는 그런 저의 상태를 보고 되게 충격을 먹었었거든요. 이제 돌다리도 한 번 더 두들겨보고 건너자 이런 마음으로 그냥 깨끗하게 백지에서부터 시작한다는 마음으로 수능 특강을 꺼내가지고 모든 맨 처음에 개념이 정리된 파트가 있잖아요. 거기를 하나하나 처음부터 끝까지 다 밑줄 끄면서 읽으면서 놓친 게 없는지 다 확인하면서 그렇게 개념을 다시 정리를 했었습니다. 특히 생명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킬러 문제가 나오는 파트가 너무 명확하게 정해져 있다 보니까 나머지 부분에서 개념만 완벽하게 잡아주면 삼 등급은 어느 정도 맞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지구과학도 물론 마찬가지겠지만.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개념이 정리가 됐다 싶으면 이제 문제를 풀어야겠죠? 일단 수특을 풀었고 그 다음에는 이천십오 년도 정도에 출제된 그런 모의고사들을 풀었는데, 그 이유가 지금 당장 최신 거를 풀다 보면 너무 아깝기도 하고 응용이 많이 됐어서 어려운데, 이 정도가 딱 응용도 적당히 되어 있고 개념 확인에도 좋아서 이 정도 문제들로 계속 연습을 해나갔습니다. 당연히 킬러 문제에 대비하는 거는 인강이나 서술 모의고사의 도움도 필요하지만 개념은 딱히 돈을 들 필요 없이 그냥 수특 한 권으로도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너무 당연한 말이겠지만 수특 수완을 완벽하게 풀기입니다. 사실 지금 수특이나 수완이 없는 사람은 많이 없으니까 저는 굳이 다른 개념책이나 좀 쉬운 책을 사서 또 풀기보다는 이 두 권으로 그냥 모든 문제들을 일단 독파하겠다 이런 마음가짐으로 공부를 했습니다.
구모 이후에는 당연히 실력을 늘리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그래도 이제 시간이 짧게 남았기 때문에 그래도 내가 이 책에 있는 모든 문제만큼은 다 안다, 이런 자기 자신에 대한 믿음이나 확신을 가지는 것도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런 믿음을 수특 수완에서 찾고자 했었고요. 그래서 공책을 하나 마련을 해서 어, 이 수특을 풀면서 수완을 풀면서 삼 초 이상 고민을 했거나 좀 생소하거나 틀렸던 보기들은 모두 쓰고 또 문제들은 오려 붙여서 한 군데에 다 모아놨습니다. 나중에 이 공책을 다시 보면서 또 공부를 하겠다 이런 마음가짐이 아니라 그냥 이 노트에 내가 쓸 때 그냥 쓰는 그 순간에 그냥 이걸 내 머릿속에 다 넣어버리겠다 그런 마음가짐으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어, 노트의 뭐 형식이나 뭐 색연필을 예쁘게 꾸미겠다 이런 마음가짐은 절대 아니었고 그냥 그 순간을 위한 그런 노트였기 때문에 더 마음이 편하게 그런 거에 구애받지 않고 더 공부가 잘 됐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조금 이따 제가 구모 이후에 만들었던 노트들을 여러분들에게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좀만 기다려주세요. <laughs> 세 번째는 바로 여러분 뭐겠습니까? 우리 수험생들에게 아주 너무나도 중요한 평가원 기출문제 풀기입니다. 특히나 제가 과탐은 정말 시험지가 머릿속에 그려질 때까지 풀었던 것 같아요. 불안한 마음에. 특히나 유월, 구월 수능 평가원 기출문제들은 그냥 연도별로 한 삼 개년 정도를 몇, 한 세네 개씩 이렇게 쟁여놓고 공부를 하기 싫거나 아, 이제 다시 돌려볼 때가 됐다 이런 마음이 들 때 정말 다시 계속 풀었었습니다. 그래서 되게 스스로에게 이런 기출 패턴에 익숙하게 만들므로써 시간을 굉장히 단축을 시키려고 노력을 했어요. 그리고 특히, 어, 다른 과목도 과목이지만 탐구는 사설을 되게 많이 풀잖아요. 그런데 이 기출도 완벽하게 분석을 안 했는데 다른 선생님들이 만드신 그냥 사설 문제들을 풀기는 너무 그냥 모래성 쌓기다라는 게 너무 느껴져서 그 구월 모의고사 삼 등급을 받았을 때 그때 이후로 오히려 기출로 돌아가서 정말 똑같은 문제 내가 이미 알고 있지만 그래도 이 문제를 그냥 외워질 때까지 너무 익숙해질 때까지 계속 반복해서 풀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꼭 그렇게 해보시길 바래요. 정말 한 번 푸는 거랑 두 번 푸는 거랑 세 번 푸는 거랑 네 번 푸는 거랑 지루하지만 느낌이 정말 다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꼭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네 번째. 개념도 정리를 했고 평가원 기출문제도 양심상 굉장히 잘 봤다면 이제, 이제는 사설 모의고사의 도움을 조금 받을 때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지만 저 같은 경우는 윤도영 선생님의 파이널 모의고사를 많이 풀었었습니다. 제가 이 모의고사를 선택했던 이유는 일단 회차가 되게 많았고, 어, 난이도도 좀 있는 편이었고 아무래도 유전은 경우의 수가 되게 다양하잖아요. 그런데 회차가 많다 보니까 이 경우의 수를 되게 다양하게 많이 다뤄볼 수 있다는 점이 좋았기 때문에 이 모의고사를 선택했습니다. 그럼 아무래도 솔직히 이 사설 모의고사가 어렵다 보니까 틀린 문제가 엄청 많겠죠? 그런데 이 문제를 그냥 풀고 그 모의고사에 대한 코드를 넣어놓으면 그게 쌓이고 이게 다시 보고 싶겠어요? 절대 아니죠. 그래서 저도 아까 개념 정리를 노트에다 했다는 것처럼 그냥 그 문제 틀렸다, 아니면 삼 초 이상 또 고민할 선지가 있다, 그러면 그냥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그냥 가위를 들고 그걸 오려가지고 노트에 일단 다 붙여서 어떤 단어에서 틀렸는지, 왜 틀렸는지, 몰랐던 개념이 뭔지, 그리고 풀이를 써주고 또 여기서 얻어낸 스킬이 있으면 스킬까지 써가지고 이 노트에 정말 하나부터 열까지 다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노트를 다 만들고 나면은 아, 내가 그래도 구모 이후에 본 것들은 다 이 안에 있고 그러면 이 안에 있는 문제들만 다 풀 줄 알고 헷갈리는 것만 정리를 하면 그래도 내가 본 것 중에는 모르는 게 없다. 이런 자기 자신에 대한 확신이 들어서 저의 멘탈 관리에도 엄청 엄청난 도움을 줬던 것 같습니다. 그 강아지, <laughs> 강아지가 달린 이 꼬질꼬질한 책이 바로 제가 고등학교 때 제일 아꼈던 보물이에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보면 별로 글씨도 막 예쁘게 쓰려고 한 느낌 없이 그냥 바로바로 틀린 내용들을 다 정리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모의고사별로 보시면은 틀린 문제, 옆에 풀이, 그리고 어, 새롭게 얻게 된 개념을 적기도 했고요. 이렇게 뭐 인강을 다시 들어라. 그럼 이렇게 인강 다시 이렇게 스스로 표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생명, 생명 과목에 대한 정말 올인원 노트라고 깔끔하게 제목을 <laughs> 붙여봤는데, 그래서 이렇게 모의고사, 사설 모의고사 이름 쓰고 여기는 그 모의고사에서 나왔던 생소한 개념들도 이렇게 쫙 쓴 거 보이시나요? 그리고 이건 이제 틀린 문제, 그리고 옆에 풀이 이렇게 쭉 쓰면서
이렇게 정리를 했어요. 되게 뿌듯하네요. 이렇게 보시면 또 약간 헷갈린 개념들 다시 정리하고 이렇게 또 풀이를 쓴 게 보이시죠? 신경 파트에서. 네, 그래서 이렇게 오.
아주 많은 유전 문제와 킬러 문제들이 이 한 권에 정말 총망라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간단하게 지구과학도 보여드리면은 그냥 똑같아요. 대신에 이제 지구과학은 아무래도 개념 응용이 많다 보니까 이렇게 개념을 정리를 한 것들이 많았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모의고사를 풀 때 사실 진짜 시험장에서 어떤 변수가 생길지는 모르는 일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무조건 이십오 분을 설정을 해두고 모의고사를 풀었습니다. 그래서 되게 촉박하게 모의고사를 풀다 보니까 모래주머니 효과가 있기도 하고 또 그런 마인드 세팅을 계속 적응하다 보니까 시험장에서도 어, 그런 게 좀 많이 도움이 됐다는 게 좀 실감이 됐었던 것 같아요. 아, 그러면 이제 다섯 번째로는 자기만의 루틴에 익숙해지는 것입니다. 아무래도 생명과학 같은 경우는 유전 이런 거는 정말 너무 복잡하고 문제를 푸는데 길잖아요. 특히나 어려운 문제는 경우를 가정을 해가지고 그 가정이 맞으면 답인 거고 가정이 틀리면 또 다른 가정이 맞는 거잖아요. 그래서 과정이 되게 복잡한데 아무래도 계속 문제를 많이 풀다 보면 예를 들어서 A면 B였다가 B니까 C고 C니까 D다. 그래서 A에서 D까지 과정이 되게 긴데 문제를 많이 풀다 보면 아, A구나, 아, 그럼 D구나 이런 게 스스로 되게 익숙해지는 일들이 되게 많거든요. 특히나 이 생명에서 뭐 예를 들어서 가계도에서 뭐 엄마가 이거면 딸은 이거다 이런 게 있잖아요.
그런 것들에 되게 익숙해지셔서 속도를 더 빨리 낼 수 있으면 저는 되게 좋을 것 같거든요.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선택했던 생원, 지원 과목의 장단점을 분석을 하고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명과학 같은 경우는 어, 많은 분들이 느끼는 장점이겠지만 일단은 진입 장벽이 굉장히 낮아요. 다른 과목들보다 그 킬러 파트를 제외한 나머지 부분들의 개념은 이게 과학인가 암기인가 싶을 정도로 되게 개념이 쉬워서 요것만 확실하게 잡아도 사 등급 정도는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암기를 베이스로 깔고 들어간다면 어, 요 정도는 할 수 있다 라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또 단점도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이제 점점 그 킬러 문제 쪽이 고이고 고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복잡해지고 있고 응용도 너무 많이 된 상태여서 특히 유전의 어려운 문제들은 가정을 해야 하잖아요. 그러니까 가정을 해서 그게 맞으면 좋지만 틀리면은 또다시 해야 되는 그런 것들이 있어서 머릿속에서 그게 연습이 제대로 되지 않은 채로 반복을 하다 보면 꼬여서 시간이 너무 부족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생명 같은 경우는 일 등급 또는 만점을 노리고 계신다면 저 많은 연습이랑 시간을 단축하는 게 되게 중요한 과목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제 지구과학도 어, 생명과학과 비슷한 느낌으로 개념 자체가 그렇게 어렵지 않고 심화된 내용이 많이 어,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느끼기에는. 그런데 이제 생명 같은 경우는 문제를 풀다가 보면 아, 내가 이 문제 틀리겠는데? 싶은 게 틀려요. <laughs> 근데 지구과학은 이거 마, 이거, 이게 틀렸다고는 생각도 안 하거든요. 문제 풀 때. 근데 돌이켜보면 틀려있는 아리까리한 문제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확실하게 아, 지구과학 나 무조건 만점이다 이런 느낌을 가지기까지 공부하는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고, 특히 개념 부분도 응용이 무궁무진하게 될 수 있는 부분이 지구과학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사실 크게 뭐가 있었던 것 같진 않지만 지금까지 과탐 공부법을 말씀을 드렸는데요. 저는 돌이켜봤을 때 정말 구월 모의고사 이후부터 수능까지 정말 하루도 안 빼놓고 특히나 과탐은 정말 열심히 공부를 했었습니다. 우리 목표는 다들 수능이잖아요. 그러니까 수능 때까지 긴장감을 놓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아, 구월 모의고사 삼 등급 나왔으니까 이거 되겠어? 이런 마음이 아니라 정말 그런 과목이 오히려 성적이 잘 나와요. 그리고 방심한 <laughs> 과목이 성적이 잘 안 나와요. 여러분 아시죠? 그 끝까지 경각심이나 긴장 놓지 않고 공부하는 게 중요한 것 같고, 또 기출이나 이런 것들을 다시 한번 보면서 어, 기본에 충실한 공부를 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얼마 남지 않은 소중한 시간 제가 지금 알려드린 팁들을 이용을 해서 열심히 공부하셔서 꼭 원하는 결과 얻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와. 구독하고 좋아요 안녕! 안녕히 계세요. <laughs> 안녕히 계세요. 화이팅! 화이팅!